네, 안녕하십니까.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연비가 무려 15km 나와요. 거기에 또 사륜 구동이 들어가 있고요. 독일 3사의 디자인을 담당하는 바로 아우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거기에 좀 신선한 차량, 바로 이 스포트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또 디자인 면에서 한층 더 멋과 이 세련미를 추구할 수 있을 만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옆에 있는 신차가 6,200만 원에 도달했던 바로 제 옆에 있는 아우디의 A5 꽈트로 스포트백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량 일단 가장 중요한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1,380만 원. 네, 1,380만 원에 착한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A5 차량 제가 스펙 설명부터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2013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1만 1000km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이 프론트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손 팀장과 함께 이 연비도 좋고 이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성까지 높은, 거기에 또 디자인까지 멋을 보태준 이 A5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면부 쪽 보시면요, 너무나도 이뻐요. 너무나도 이쁘고, 일단은 확실히 이 A5 차량 들어와서부터 이 라이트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바뀌어 있고요. 이 밑쪽에 보시면요, 또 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범퍼가 요즘 차량 같은 느낌이 들고요. 한층 더 스포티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 이 아우디 엠블럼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이 꽈트로 사륜구동의 배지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트까지 정말 영롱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진짜 백화현상 같은 거 하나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가장 먼저 휠 컨디션, 전 새 건 줄 알았습니다. 그만큼 완벽하게 관리까지 잘 해두셨고요. 네, 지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18인치 휠로 들어가 있으면서 tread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이 측면부 외판, 요 휀다부터 또 사이드 미러 가장 깨지기가 쉬운데 아주 양호해요. 지금 도어 쪽까지 쭉 보고 있는데, 네, 일단은 지금 문콕, 잔 스크래치도 없이 완벽하게 관리까지 잘 되어 있고요. 이어서 뒷바퀴 휠 상태는 약간 아쉽습니다. 이쪽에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들어가 있고요. 지금 뒷바퀴 트레드 역시 앞바퀴와 동일하게 한 40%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까지는 타이어 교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어서 이제 A5 차량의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스포티백이잖아요. 일단 트렁크 라인 쪽에서도 정말 이 쿠페형 세단의 디자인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가장 먼저 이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와, 네, 개방감도 너무나도 좋으면서 뭔가 또 감성까지 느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스포티백 아예 지금 뒤 통유리까지 같이 열리기 때문에 또 트렁크 적재 공간성 면에서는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청결도 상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탈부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또 2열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실용성 있게 사용까지 가능한 이 A5 차량 트렁크. 이어서 이제 또 옵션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범퍼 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번호판 위쪽으로 보시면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0 TDI, 네, 공인연비가 15km고요. 지금 꽈트로 4륜구동의 배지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이 A5 차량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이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요. 이쪽 또한 지금 정말 좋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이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완벽한 외관 컨디션까지 갖고 있는 아우디의 A5 차량이었습니다. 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지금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뭔가 또 연식도 좋고요. A5 차량답게 너무나도 디자인면 그리고 컨디션 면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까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차량 제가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잡았을 때 떨림 같은 것도 전혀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장 쪽 봐주시면요, 네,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네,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이어서 전방 쪽 보시면요, 이렇게 ECM 눈부심 방지 룸미러 들어가 있고, 그 뒤편으로 해서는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액세서리 부분에 대해서 정말 넉넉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조거형으로 컨트롤해서 사용까지 잘 가능하고요. 그리고 외관에 보셨던 후방 카메라마저도 지금 너무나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네, 이렇게 조향에 맞게끔 네, 지금 가이드 선까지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요, 이제 그 아래쪽 쭉 보시면요, 이 아우디 차량의 이 멀티미디어 시스템들 잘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이 통풍 시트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전자 파킹 보조 시스템, 오토 홀드 기능, 스타트 버튼들, 그리고 이 차량의 라디오, 내비, 퀵 버튼들 모두 다 아래쪽으로 지금 잘 들어가 있고, 버튼 까진 거 하나 없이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도요, 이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 모두 다 들어가 있고, 또 이 차량 정말 사용하기 편하게 이 paddle shift 기어까지 핸들 뒤쪽으로 지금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은 당연히 이 차량도 크루즈 컨트롤 기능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또 그대로 바로 쪽 이 도어 쪽 봐주시면요, 이 차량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1번, 2번으로 해서 지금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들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했습니다. 일단은 공간성 보이시나요? 정말 넉넉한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움직이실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 또 이 아래쪽 봐주시면은 ISOFIX, 바로 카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신혼부부분들, 아이가 있으신 분들께 너무나도 더더욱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요, 전체적인 컨디션 보셔도 진짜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전혀 없는 뒷좌석 공간성, 뒷좌석 컨디션까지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실내 공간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는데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요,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이렇게 A5 차량의 엔진 소리 들어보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항상 먼저 말씀드리는 이런 지금 쇼버 상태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럼 지금 바로 이 아우디 A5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지금 잡소리 하나 없고 지금 너무나도 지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다시 한번 더 이 A5 스포츠백 다이나믹 꽈트로 등급의 차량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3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11만 1000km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앞쪽에 프론트 펜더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전국 최저가 1380만원. 1380만원의 아주 저렴한 금액에 아주 착한 금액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또 이 차량 장점들 딱 세 가지만 짚어드리겠습니다. 흔하지 않은 바로 스포트백 디자인, 사륜구동의 안전성, 고속주행 시에는요 10km, 거의 20km 가까이 나오는 연비 효율성까지 끝내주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A5 차량에 대해서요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 마시고 밑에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께 친절하게 상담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A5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 대표번호를 문의시거나 밑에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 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저와 소통까지 가능하십니다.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보다 더 좋은 차량들 선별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